어릴 적 친구의 슬픔을 위로해주지 못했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소심한 성격 탓에 남에게 말을 거는 것조차 긴장했었는데요. 어느 날 자신에게 미친 과학자의 이야기를 해주는 소녀의 위로 말에 그는 용기를 내고자 그 소녀가 말한 과학자를 연기하기 시작했습니다.
誰も彼のその 研 究も 彼が発明したもの も信じなかった。でもね。
連れてなんて行かせない。マユリは俺の人質だ。人体実験の生贄なんだ。
やはり機 関の妨害が入っているか。
그로부터 5년 뒤 오카베 린타로는 시이나 마유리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주고자 언제나 그녀와 함께하며 자신이 연기하는 미친 과학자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친구들과 함께 자신들만의 비밀 연구소를 만들고 작지만 무언가를 발명해나갔습니다.
お前はそれも知らず。
그러던 중 오카베는 천재 과학자인 마키세 크리세를 만났고 그녀의 이론을 기반으로 자신들의 발명품은 점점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私、8 月中にアメリ カ に帰る予定だけど、 本当に？
그리고 그들은 결국 타임머신이란 이 세계는 존재해서는 안 될 물건을 만들어버리게 되죠. 그들은 처음에는 그저 실험용 정도로만 타임머신을 사용했지만 타임머신과 관련된 것을 연구하고 조사하던 중 그들은 이 물건이 자신들이 결코 감당할 수 없는 물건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タルくんエッチだね。
이윽고 오카베의 연구소는 정부의 비밀 조직에 의해 삼켜지게 되죠. 정부는 타임머신의 존재를 알고 있는 모든 이를 이 세상에서 지우려고 했지만 오카베는 자신의 소중한 존재들을 지키기 위해 그들이 죽어나간 것을 보면서 타임머신을 사용하게 되죠. 하지만 오카베가 그들을 살리기 위해 아무리 과거를 바꾸려고 해도 정해진 미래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お前い るよ。
マユリには 俺が言う。
그래서 그는 이 모든 것의 원흉인 타임머신이 존재하지 않는 세계를 만들기로 결심하게 되죠.
ここにい ては危険だ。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자신이 사랑하고 있는 소녀 마키세
俺はどうす ればい
ラボが 襲われるのは何 時？
크리스와의 만남을 없었던 것으로 해야 했죠. 결국 그는 모두를 살리기 위해 마키세 크리스와 만난 적이 없는 타임머신이 태어나지 않은 여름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있었던 과거를 지웠음에도 마키세 크리스에게는 데자뷰로서 그의 존재를 기억할 수 있었죠.
やっと会えた。
い？い や、ク リスティーナ。
오카베는 자신의 애매한 기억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크리스에게 모든 것을 설명했고 1년이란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크리스는 미국에서의 공부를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왔고 지난 여름은 없었지만 그들과 새로운 추억을 쌓아가고 있었는데요. 아직도 그가 과거를 넘나들었던 시간 여행자라는 것과 자신이 그를 사랑했다는 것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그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는 어렴풋이 알 수 있었죠.
まったく素直じゃないんだから。
그리고 크리스는 옥상에서 오카베가 준비해준 파티에 참여하는데요. 오카베의 상태가 이상하다는 것도 눈치채지 못한 채 그저 시간을 보내게 되죠.
あんたアメリカ来た時も言ったでしょ。別の世界線だとか、別の私と何かあったとか。
わあ、お前。
うん。
ほら、助手よ。これで少し頭でも冷やせ。
ありがとう。私は科学者だから、前世での出会いとか運命とか絶対認めたくないの。ごめん、少し休むわ。
あ、あ。
그리고 오카베는 또다시 전에 자신이 시간 여행을 하면서 보았던 잔혹한 일들을 떠올리며 엄청난 두통을 호소하게 됩니다. 오카베는 그들이 자신들을 해치는 데자뷰를 보았지만 이곳은 타임머신이 없는 세계선이란 것을 떠올리며 진정하게 됩니다.
さっき見たのは一体何だったんだ。
オカリン、最近よく夢を見るんだ。オカリンが何度も何度も助けに来てくれる夢。
それは夢だ。
そうだね。
帰るぞ。
うん。
그리고 그날 밤 크리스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로부터 무언가 충고를 듣게 됩니다.
時間がないからこれだけ言っておく。携帯電話、電子レンジ、セルン。
セルン。
그리고 연구소로 향하던 크리스는 근처에 있는 빨래방에서 오카베와 만나게 되는데요.
あいにくここ はラボでもあんたの家でもないんだ からね。
の記憶が持ち
오카베와 데자뷰라는 것은 다른 세계의 기억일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만
無数 に存在し、
だから何 か変わったこ とがあった 時は相談し なさいよ。
그 의미 없던 말들이 오카베와의 마지막 대화가 될 것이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そっちの方が。
크리스는 허겁지겁 연구소로 뛰어왔지만 그들은 오카베에 대한 것을 완전히 잊고 있었습니다.
どうし たん？
あいつは
うん？あいつ？
ラボメンナンバー001の。
001？
001は欠番じゃん。
그리고 크리스 본인도 오카베에 대한 것을 점점 잊어가고 있었는데요.
そ れは何な のか。
이전에 느꼈던 데자뷰와는 다른 더욱 강렬한 위화감을 느끼게 됩니다.
まるでこの世 界が。
그리고 오카베에 대한 여러 흔적들로 그가 있었다는 것을 다시 기억해내게 되죠.
そ の手がかりが 降ってきた。マイフォーク。
크리스는 이전에 자신의 호텔에 침입했었던 자가 말했던 휴대전화, 전자레인지, 세른에 대해 조사했고 그것이 오카베가 말했던 타임머신의 정체라는 것을 깨달으며 곧장 연구소로 향하게 되죠.
今ちょっとだけいい？
これがタ イムリー プマシ ン。
그리고 오카베와 있을 때마다 느낀 데자뷰를 떠올리며
ざわざわ。
私だって半信 半疑よ。
손쉽게 타임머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記憶に 沿って行動し、 過去への影響は最小限にとどめる。
문제는 만들어진 이 타임머신을 사용하느냐 마느냐였었는데요. 크리스는 최근 느끼고 있는 위화감을 해소하기 위해 타임머신을 사용하기로 하게 되죠.
確 かめるのはただ 一点。この違 和感の
크리스는 자신이 일본에 도착한 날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었고 옥상에서 누군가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どうやらタイムリープに成功したみたいだね。私は天音鈴羽。未来から来たんだ。未来の君が作ったタイムマシンに乗ってね。一つ R 世界 線が存在 しているんだ。
아마네는 여러 세계선을 돌며 관측자가 되어버린 오카베가 여러 세계들의 기억에 의해 부활을 이기지 못하고 이 세계에서 사라져버린다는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世界 線漂流の 記憶リーディン グシュタイナーの負荷が大きく なることで。
그 이야기를 들은 오카베가 그녀들 앞에 나타나며 타임머신을 만들고 사용까지 해버린 그녀들을 나무랐습니다.
到 底信じられないが、バイト 戦士の言うことならば、今すぐ未来に戻れ。そしてタイムマシンを破棄しろ。それはあってはならないものだ。
오카베는 타임머신이 존재하면 일어날 일들을 이미 다른 세계에서 보았기에 그녀들을 지키기 위해 이미 수도 없이 시간을 거스른 자신을 이 세상에서 지우려고 했습니다.
俺が望んだのは、お前とマユニが何事もなく生き続け、未来へ歩んでいくこと。それだけだ。明日、俺が消えた瞬間、周りの人間は俺のことを存在しなかったものとして認識するだろう。俺のことは忘れろ。周りの人間と同じように、もともといなかったものと思え。
あんたがいてくれなきゃダメじゃない。
そばにいて私の話を聞いてよ。
ダルは俺の右腕だ。いざという時は頼ればいい。フェイリスもルカ子もみんな助けてくれる。
バカ。私が言いたいのはそういうことじゃなくて。
크리스는 하는 수 없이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의 말을 눈물을 머금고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크리스는 오카베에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그가 있는 연구소로 뛰어왔지만 오카베는 크리스의 눈앞에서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다르게 크리스는 오카베에 대한 기억을 잃지 않았죠.
岡部倫太郎。
最 後にもう一 回だけ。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아마네와 만나게 되는데요.
気 持ちは変わらな い。
아마네는 타임머신을 사용하여 오카베를 구하자고 했지만 크리스는 오카베의 의지를 지켜주고자 했습니다.
ことを繰り 返すんだ。
그러자 아마네가 본 이야기를 해주게 되는데요.
それで あなた。
지금 자신이 타고 온 타임머신은 미래의 크리스가 오카베를 잊지 못하게 만든 물건이고 그 타임머신으로 인하여 수십억의 인구가 죽었기 때문에 아마네는 크리스가 타임머신을 만들 필요를 없애려고 했던 것이었죠.
昔 の君なら自分の気持ちにでも 君はタイムマシン を作る。大切 なのは何？科学者 としてのプライド変えずに岡部倫 太郎の記憶だけを変えるんだ。
아마네는 어떻게든 크리스를 설득시켰고 수십 년 후에 크리스가 고안한 방법을 지금의 크리스에게 전해주게 되는데요.
岡部 倫太郎はこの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오카베가 살아있는 과거로 돌아가 지금 이 세계선이 현실이라고 느껴질 만한 무언가를 느끼게 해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2002 年根拠 は聞いた話よ。 デジャブ と別の世界。
그렇게 크리스는 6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고 어린 시절의 오카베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풀이 죽어있는 그에게 미래의 자신이 만난 오카베의 모습, 미친 과학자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잊지 못할 기억을 주게 되죠.
ほら、行きなさい。あんたを待ってる人がきっといるから。
그리고 미래로 다시 돌아온 크리스는 오카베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変態。
오카베는 크리스가 자신의 첫사랑이었다는 것과 크리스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자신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どの世界線にいようとあんたは一人じゃない。どこにいようと私が見つける。あんたを観測し続ける。
さてクリスティーナよ、返してもらおうか。俺のファーストキスを。
やだ。